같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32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간략하게 몇 가지만 광고드리겠습니다. ROTC 중앙회 정기총회가 12월 27일 화요일 날 양재동 더케이 호텔에서 있습니다. 참석하실 분들은 사전 계좌 입금으로 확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에 5번째입니다. ROTC 63기 모범 기독 후보생 표창 대상자 추천을 받습니다. 좋은 기독 후보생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백선엽 장군 기념음악회 안내드립니다. 내년 1월 18일 목요일입니다. 한 90분간 괴산 학생군사학교에서 진행됩니다. 대상은 ROTC 1년차, 이제 우리로 말하면 65기입니다. 후보생 2,700명, 그 다음에 전국 대학교 학군단장, 그 다음에 교관 300명, 그 다음에 학군교 교장 및 장병 200명, 그 다음에 솔리데오 출연자 150명, 그 다음에 우리 ROTC안 150명, 이렇게 총 3,500명 정도가 참석하는 큰 규모의 행사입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학생군사학교장은 신실한 믿음의 장로인 학군 28기 김동호 장군이 학군 교장으로 취임을 했습니다. 김동호 장군 요청사항을 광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늘의 별이 되어 책자 한 3,000권 정도를 좀 기증해 주면 좋겠다는 게 첫 번째 요청사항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3,000명 정도의 후보생들한테 간식을 좀 제공해 주면 좋겠다는 게 두 번째 요청사항이고요. 세 번째는 괴산에 있는 학생군사학교 대강당이 있습니다. 거기에 피아노가 좀 필요하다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피아노는 8기 선배님이신 김종섭 삼익악기 회장님께서 괴산 학생군사학교에 그랜드 피아노를 기증하기로 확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하늘의 별이 되어 책자, 이게 이제 건당 2만 원씩 지금 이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거하고 간식하는 일에 우리 여기 계신 선배님들이 많이 좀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사실은 내용은 백선엽 장군 기념음악회지만 후보생들에게 기독 정신을 바로 심어주고 복음화하는 매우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바울지의 송년 조찬예배가 12월 26일 화요일 오전 7시 기독교연합회관 1311호에서 진행됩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